여러분, 자, 상상해 보세요. 전 세계 지도에서 가장 거대한 섬, 온통 얼음으로 뒤덮인 그 땅 그린란드가 어느 날 갑자기 미국의 51번째 주가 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말도 안 되는 공상과학 소설 같은 소리라고요? 하지만 지금 2026년, 이건 더 이상 농담이 아닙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연초부터 이 그린란드 병합을 국가안보의 최우선 과제라고 못 박으며 전 세계를 흔들어 놓고 있거든요. 덴마크와 그린란드 주민들이 펄쩍 뛰며 반대하고 있지만 트럼프의 의지는 확고합니다. 심지어 한반도의 40%나 되는 면적의 이 거대한 땅을 두고 외교적, 경제적, 심지어 군사적 수단까지 동원하겠다는 으름장을 놓고 있죠. 그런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질문이 하나 생깁니다. 북극해 한가운데 있는 이 먼 나라의 땅 따먹기 싸움이 대체 우리 대한민국 경제랑 무슨 상관이 있냐는 거죠. 우리가 거기서 얼음 장사를 할 것도 아닌데 말입니다. 하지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건 우리에게 엄청난 기회이자 동시에 거대한 위기가 될 수 있는 사건입니다. 환율, 반도체 공급망, 자원 확보, 그리고 우리 조선업의 운명까지 모든 게 이 그린란드라는 주사위 하나에 걸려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거든요. 자, 역사 패턴 연구소가 오늘 이 거대한 빙하 속에 숨겨진 2026년 대한민국 경제의 운명에 대해 아주 깊숙하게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이제부터 진짜 본게임 시작합니다. 먼저 우리가 가장 주목해야 할 것은 바로 하얀 석유, 그리고 하얀 황금이라 불리는 자원 전쟁입니다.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이 가장 잘 만드는 게 뭡니까? 바로 반도체와 전기차 배터리죠. 그런데 이 두 산업의 아킬레스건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희토류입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희토류의 80% 이상을 중국에 의존하고 있어요. 중국이 기침 한번 하면 우리 반도체 공장이 멈추고 배터리 생산이 중단되는 구조죠. 실제로 최근 중국은 희토류 수출 통제를 더욱 강화하면서 우리 기업들의 목을 조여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그린란드라는 땅 밑에 뭐가 들어있을까요? 바로 전 세계가 탐내는 희토류가 무려 150만 톤 이상 매장되어 있습니다. 스마트폰, 전투기, 전기차 모터에 들어가는 이 핵심 광물들이 그린란드 빙하 밑에 묻혀 있다는 겁니다. 만약 트럼프의 계획대로 미국이 그린란드를 장악하게 된다면 이건 단순히 영토 확장이 아니라 전 세계 자원 공급망의 판도가 완전히 바뀌는 사건입니다. 미국이 중국의 자원 무기화에 맞서 거대한 방패를 손에 넣게 되는 셈이죠. 우리 한국 입장에서는 어떨까요? 당장은 공급망 다변화라는 측면에서 숨통이 트일 수 있습니다. 중국 눈치 안 보고 미국이 관리하는 그린란드산 희토류를 안정적으로 공급받을 수 있는 길이 열리기 때문이죠. 하지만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 트럼프의 미국 우선주의는 우리가 이 자원을 얻는 대가로 더 많은 것을 요구할 가능성이 큽니다. 예를 들어 미국 내 공장 증설이나 반도체 기술의 더 강력한 공유 같은 것들 말이죠. 말 그대로 자원을 담보로 한 거대한 거래가 시작될 겁니다. 그린란드의 광산은 단순한 광산이 아니라 2026년 대한민국 반도체 산업의 생존줄이 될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자, 다음으로 우리가 피부로 느끼게 될 변화는 바로 돈의 흐름, 즉 환율입니다.
지금 2026년 1월 현재 원달러 환율이 1,470원대를 넘나들며 요동치고 있는 거 알고 계시죠? 트럼프의 그린란드 병합 추진은 이 불난 환율 시장에 기름을 들이붓는 격입니다. 왜 그럴까요? 미국이 영토를 확장한다는 건 곧 미국의 국력이 팽창한다는 신호입니다. 그린란드를 병합하기 위해 미국은 막대한 달러를 쏟아부을 것이고 이는 전 세계 달러를 미국으로 빨아들이는 블랙홀 역할을 하게 됩니다. 킹달러 현상이 더 심해질 수밖에 없는 구조죠. 여기에 지정학적 불안감이 더해집니다. 덴마크를 포함한 유럽연합이 미국의 이런 행보에 강력히 반발하고 있고 북극권에서 러시아, 중국과의 마찰도 피할 수 없게 됩니다. 세계가 불안해지면 사람들은 가장 안전한 자산인 달러로 몰립니다. 결국 원화 가치는 떨어지고 우리 같은 수출 주도형 국가에는 수입 물가 상승이라는 거대한 폭탄이 떨어지게 되죠. 기름값 오르고 원자재값 오르면 우리 서민들 지갑부터 얇아지는 거 다들 아시잖아요. 하지만 역설적으로 원화 가치가 떨어지면 우리 반도체나 자동차의 가격 경쟁력은 높아질 수도 있습니다. 이 위태로운 환율의 줄타기 속에서 우리 경제가 어떻게 중심을 잡느냐가 관건이 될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린란드 병합이 우리에게 주는 진짜 대박 기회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바닷길 북극 항로입니다. 지금 우리가 유럽으로 물건을 보낼 때 어디를 지나나요? 네, 수에즈 운하를 지납니다. 부산항에서 네덜란드 로테르담까지 가려면 보통 33일 정도가 걸려요. 그런데 이제 그린란드가 미국의 관할권에 들어가고 북극의 얼음이 녹으면서 열리는 이 북극 항로를 이용하면 어떻게 될까요? 운항거리가 32%나 단축되고 기간은 18일로 줄어듭니다. 보름 넘는 시간을 아낄 수 있는 거예요. 이건 물류혁명입니다. 부산항은 이 북극 항로의 출발점이자 종착지로서 세계 최고의 물류 허브로 도약할 기회를 잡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이 거친 북극해를 뚫고 갈 배가 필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일반 배로는 어림도 없죠. 얼음을 깨고 나가는 쇄빙선, 그리고 극저온에서도 견디는 쇄빙, LNG 운반선이 필수입니다. 자, 이 배들을 전 세계에서 가장 잘 만드는 나라가 어디입니까? 맞습니다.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이미 우리 조선사들은 세계 최고의 쇄빙선 건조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그린란드를 개발하겠다고 나서면 수십, 수백 척의 특수 선박 발주가 쏟아질 겁니다. 이건 우리 조선업의 제2의 초호황기를 가져다줄 신호탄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린란드의 얼음이 녹고 미국의 깃발이 꽂히는 순간 거제와 울산의 도크는 쇄빙선 건조로 쉴 틈 없이 돌아가게 될 겁니다. 이처럼 그린란드 병합은 누군가에게는 영토 전쟁이지만 우리에게는 거대한 수주 전쟁이자 물류혁명의 서막인 셈입니다. 자, 이제 좀 더 깊이 들어가 볼까요? 이 사건이 주는 역사적 패턴을 읽어내야 합니다. 미국은 과거에도 이런 식으로 땅을 사서 국력을 키운 전례가 있습니다.
1867년 러시아로부터 알래스카를 샀을 때를 기억하시나요? 당시 사람들은 그 쓸모없는 얼음덩어리를 왜 사냐고 비웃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알래스카는 미국 안보와 자원의 핵심 기지가 됐죠. 트럼프는 지금 그린란드를 제2의 알래스카로 만들려 하는 겁니다. 하지만 2026년의 상황은 19세기와는 전혀 다릅니다. 지금은 자원 하나가 국가의 생존을 결정하는 경제 안보의 시대입니다. 그린란드는 단순한 땅이 아니라 반도체 패권, 에너지 패권, 그리고 새로운 무역로의 주도권을 쥐기 위한 거대한 체스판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이 체스판에서 어떤 말을 놓아야 할까요? 미국이 그린란드를 통해 중국의 자원 공급망을 차단하려 할 때 우리는 그 틈새를 공략해야 합니다. 미국과는 자원 협력을 강화하고 동시에 우리만의 독보적인 쇄빙선 기술과 물류 인프라를 무기로 북극 항로의 주도권을 선점해야 합니다. 2025년과 2026년 우리 정부가 북극 활동 지응 기본 계획을 세우고 예산을 대폭 늘린 것도 바로 이 거대한 흐름을 읽었기 때문입니다. 물론 위기 요인도 적지 않습니다. 미국과 유럽의 갈등 사이에 끼어 외교적 난처함에 빠질 수도 있고 환율 변동성 때문에 금융시장이 발칵 뒤집힐 수도 있습니다. 트럼프의 추진력이 과해질수록 국제 정세는 험악해질 것이고 그 여파는 고스란히 우리 경제 지표로 나타나겠죠. 하지만 우리가 늘 그래왔듯 이 거대한 변화의 파도를 타고 새로운 길을 찾아낸다면 그린란드 병합이라는 전대미문의 사건은 대한민국이 21세기 새로운 해양 강국, 자원 강국으로 도약하는 발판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그린란드가 더 이상 남의 나라 이야기가 아니라는 사실 조금은 체감이 되시나요? 지도 위에 저 먼 얼음섬이 우리 집 식탁 물가부터 우리 아이가 취업할 반도체 공장, 조선소의 운명까지 결정할 수 있는 시대입니다. 트럼프의 야망이 서린 그린란드, 그곳의 얼음이 녹는 소리는 어쩌면 세계 경제의 판도가 무너지고 다시 세워지는 거대한 천둥 소리일지도 모릅니다. 오늘 역사 패턴 연구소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 긴 서사 속에 담긴 핵심은 명확합니다. 변화는 이미 시작되었고 그 변화의 중심에 우리 대한민국이 서 있다는 사실이죠. 자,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트럼프의 그린란드 병합, 우리에게는 정말 기회일까요? 아니면 피할 수 없는 위기일까요? 댓글을 통해 여러분의 고견을 들려주세요. 항상 재밌고 깊이 있는 주제를 찾아 고민하지만 그린란드처럼 거대한 주제 앞에서는 저도 늘 겸손해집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경제적 통찰력을 키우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는 또 어떤 흥미로운 역사와 경제의 패턴을 찾아내 볼까요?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지금까지 역사 패턴 연구소의 키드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